오늘 오랜만에 촬영을 하러 갑니다. 진짜 오랜만에 촬영하러 가는 것 같아요. 두근두근하네요. 재밌게 촬영하고 와야겠어요. 네. 오늘 촬영은 인터뷰 촬영이어가지고 저는 촬영 감독으로 포지션이 되어 있고요. 메인 촬영을 맡아서 할 것 같아요. 그럼 얼른 출발해 볼까요? 오케이.
I'll be with you. Take a moment, take another year.
출발해 보겠습니다.
Start again or keep going, I'll always be right here. Feel anything you feel, hear anything.
사실은 제가 주로 하는 업무는 영상을 총 연출해가지고 제작하는 일을 주로 하고는 있지만 가끔 이렇게 촬영만 맡아달라고 하는 경우에도 흔쾌히 응하고 있어요. 촬영만 하는 건 또 부담이 없고 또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일이 생기면 주저없이 달려가거나 하고 있습니다. 우선 촬영 장비를 좀 챙겨가지고 현장으로 갈 건데요. 오늘은 조명이랑 카메라 2대 그리고 삼각대 이렇게 장비를 챙겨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Cause when you love yourself, you can give that love to someone else.
주차장에서 촬영 장비를 현장까지 옮겼는데 촬영할 곳에 가니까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소독 장비도 잘 돼 있고 해가지고 안심하고 촬영을 할 수가 있었어요.
I hope that when you look at you, you see yourself the way
처음에 이제 촬영장에 도착해서 하는 일은 보통 촬영할 곳을 포지션을 잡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삼각대 자리를 잡은 다음에 카메라 앵글을 보고 조명을 설치하고 이렇게 차근차근 세팅을 해나갑니다. 어느 정도 세팅이 좀 끝나면 실제로 화면이 어떤지 그리고 앵글이 어떤지를 확인하는데요. 오늘은 카메라 2대로 촬영을 할 거라서 저는 뒤에서 망원으로 bust shot을 잡고 앞에는 C100으로 low 포지션으로 해가지고 full shot을 잡기로 했어요.
한번 찍고 갈게요. 하나, 둘, 셋. 카메라가 두 대니까 슬레이트를 치면 본격적인 촬영이 시작됩니다. 사실 촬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크게 할 일이 없어요. 촬영에 들어가기 전에, 녹화를 돌리기 전에 미리 다 세팅을 해놓고 녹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중간에는 촬영이 잘 되고 있는 건지 카메라가 잘 녹화가 되고 있는지만 확인하면 되고, 중간중간 촬영 내용이 어디까지 왔는지도 확인하면서 계속해서 카메라 상태를 확인해 주는 것밖에는 할 일이 없습니다.
Come so far, no matter where you find yourself.
정적인 촬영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5D Mark 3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랜덤하게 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질문과 질문 사이에 적절히 카메라 렉을 좀 꺼주고 다시 켜주는 과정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Take another year, start again or keep going, I'll always be right.
촬영이 끝나면 바로 이제 촬영한 그 촬영본들을 바로 확인하고요. 제대로 촬영이 됐는지 확인한 후에 마무리를 짓습니다. 인터뷰 촬영은 보통 그 장소에 인서트 촬영을 이어서 바로 하게 되는데요. 인터뷰 내용과 관련이 있는 그런 장면들을 좀 나중에 따로 이렇게 찍어서 편집할 때 편집이 수월할 수 있도록 촬영을 추가로 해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바닥에 앉는 것도 마다하지 않고 좋은 장면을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Trying not to dig too deep, afraid of what you'll find. Give yourself the grace you
그리고 나서 촬영이 완전히 마무리가 되면 제일 중요한 걸 하죠. 촬영 장비 마무리입니다. 촬영 장비를 정리하는 게 결국은 모든 촬영의 끝인데요. 이 과정을 소홀하게 하면 다음번에 촬영할 때 좀 고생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꼼꼼하게, 최대한 꼼꼼하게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things that make you who you are. I hope that when you look at you, you see
그리고 이렇게 촬영 장비를 정리하고 다시 차량에 옮겨 실으면 오늘의 촬영이 완전히 마무리가 됩니다.
you're walking back, when you're out of luck,
조금 귀찮은데 그래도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귀찮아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Just remember that you're not alone. In the face of another storm, when you're feeling like you're on your
자, 이제 촬영이 끝났습니다. 오랜만에 촬영도 하고 재밌는 시간이었네요.
You're not alone.
촬영하고 집에 돌아가는 길은 굉장히 뿌듯하고 또 뭔가 보람된 것 같아요. 막 그렇게 빡세진 않았어요. 그래도 늘 이제 처음 가는 촬영지에서 이제 세팅 잡고 그리고 이제 촬영하는 거는 늘 약간 긴장되기도 하고 약간 좀 뭐랄까 좀 신경을 예민하게 쓰고 있는 편이죠. 어쨌든 오늘 촬영은 재밌게 마무리가 됐고요. 결과물 나오는 거 한번 보고 다시 좀 모니터를 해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는 그런 촬영이 돼야겠습니다.
Go anywhere you go.
촬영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영상 만드는 거의 한 부분이라서 영상을 전부 다 만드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에요. 촬영에만 집중하면서 영상의 한 부분을 맡아서 하는 이런 작업도 저한테는 굉장히 재밌고 또 흥미로운 그런 시간입니다. 오랜만에 밖에 나가서 촬영하고 또 이렇게 작업하니까 뭔가 생기가 막 돋는 것 같았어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When it feels like you're walking back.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Just remember that you're not alone.